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아, 이백칠십, 어, 이백팔십 회, 예, 이백팔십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는 거죠? 아, 지난밤에 깜짝 놀랐습니다. 열한 시 넘은 시간에 갑자기 비상문제, 어, 문자가 종로에, 에, 종로구에 그 지진이 발생했다는 비상 문자가 날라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정확하게 십 분 뒤 걱정을 다 끼치고 나서, 어, 훈련용이라는 메시지가 다시 왔습니다. 이게 뭐 하는 상황이지? 에, 민방위도 교육형이나 훈련에 대한 거는 미리 예고를 하고 그 문자에 포함되게 돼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엉터리 같은, 에, 비상 상황을 만들어내는, 어, 관계기관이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물론, 어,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종로구라고 해서 너무 많이 걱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중심지이고 지진이 지금 동해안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잠정적으로 대한민국 땅에서도 지진이 발생하고 있는 시점에 그러한 놀래킴으로 사람들을, 에, 혼란과 당혹스러움에 빠뜨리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관계당국의 해명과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어, 지난 밤부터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뭐 작은 비입니다. 뭐 이슬비 정도 지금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내림으로 인해서 촉촉하고 날씨도 지금 뭐 우기에 젖어 있습니다. 근데 봄날에 봄비를 맞이, 맞이하는 그러한 느낌, 기분은 또 남다르고 색다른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촉촉하게 젖어오는 마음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기쁨보다는 우울함이 더해지는 그러한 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는, 어, 한국다선예술인협회 이천이십삼 봄날의 시화전을 개최하는 날입니다. 어, 오늘 오후 세 시부터 개막식, 세 시 개막식 이후, 어, 전시관 갤러리 꿈에서, 예, 덕양구청에서, 예, 전시가 이어지게 돼 있습니다. 아, 이제 십여일, 아, 한 보름간 전시하고, 아, 오월 십오일은 일산 동구청 가온갤러리로 이동하여 전시를 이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월, 어, 오월 십사일 아마, 어, 전체적으로 전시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의 생, 에, 그 귀한 소식들 그리고 기쁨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여 오늘 하루 어, 행사 관계로 좀 에, 현장에서 잠시 비치는 모습으로 말까 했는데, 그래도 오늘의 시를 제가 낭송드리고 어, 소개하고 이 시간을 또 맞이하는 것이 여러분들에 대한 에, 배려가 아닐까, 어, 약속은 지켜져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아, 여러분 하여튼 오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어, 바라건대 저는 뭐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함께 해, 해주신 다선의 식구들 뿐만 아니라 또 참여해준 작가들, 예, 그런 분들, 또 음, 유명 작가나 인기 작가들, 우리 이제 뭐 윤보영 시인님이나 뭐 또 허영만 교수님, 유승우 박사님 등 한분순 이사장님, 또 다양한 예, 원로 선생님들이 함께 하셨고, 그 모습들 또 그 마음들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천등 이진호 박사님 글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참 그래도 어, 우리가 차곡차곡 열심히 어, 해왔구나라는 그런 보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 우울한 마음 다 털고 버리시고요. 음, 어쨌든 행복하고 기쁜 소식 가득한, 또 오랜만에 만나게 될 우리 이제 다섯님들, 예, 그동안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참석 못했던 분들도 계시고, 또 참석했다가 오늘 또 못하시고는 공교롭게도 그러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집안 사정이나 에, 우환도 있으시고 또 즐거운 또 어, 집안의 대소사들이 있으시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아무튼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 상황을 항상 굳굳하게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가집니다. 하여튼 감사한 마음을 항상 전합니다. 모두가 뜻깊고 의미 있는 오늘 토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쓴 글 읽어드릴까 합니다. 일월 오봉도 다선 김승호. 꽃으로 표현한 일월 오봉도. 평안과 안녕을 비는 마음, 작품 사이로 풍겨오는 기품이 예스러움을 더합니다. 한 폭의 풍경 속으로 스며들어오는 봄과 꽃의 향연, 모두가 바라는 평강의 나래를 생각으로 남아 꽃피웁니다. 시대적 환경을 넘어 우리의 일상과 현실 사이로 다가서는 평안이 있는 사회, 당신의 작은 떨림으로도 느낄 수 있는 깊이와 사랑으로 행복을 빌고 사랑을 구합니다. 일월 오봉도를 보며 나라의 평안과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어, 저는 어, 사실은 고양국제꽃박람회 어, 로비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일월 오봉도.
에, 꽃으로 꾸며진 그, 어, 일월 오봉도 주변의 그러한 작품 세계, 또 그 공작이 어, 색상별로 나래를 펴고 양쪽에 음과 양의 어떠한 그러한 조화, 또 그런 말, 어, 작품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런 어떤 무게감이랄까 황홀함 같은 것도 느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것을 통합하는 화해와 이 나라의 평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국민의 평안과, 어, 안녕, 안정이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정, 진정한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저에게 고, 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함께 하시는 삶, 또 행복한 삶, 어, 시와 함께하는, 어, 새로운 위로의 삶, 또 나 자신을 개발하는 발전의 삶, 그런 삶이 되시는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